걱정할까봐. 자, 해리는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을 밑면으로 하고, 그러면 직육면체 모양의 케이크래. 오, 그러면 이런 케이크 있어요. 자, 한 변의 밑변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가 되는 직육면체 모양의 케이크를 주문했대. 자, 배달된 케이크는 주문한 것과 높이는 같았지만 밑면의 가로 세로의 길이는 각각 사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더 길었대. 몇 배 더 큰지 구하라 라고 했잖아. 부피보다 몇 제곱센치 더 큰지 구하라 라고 되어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우선은 가로의 길이가 이런 식으로 A 플러스 사, 세로의 길이도 더 길어져야 되네. 그러면 여기는 A 플러스 육. 근데 높이는 어때야 된대? 그대로. 그럼 그림이 좀 너무 위로 올라가긴 했지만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지, 얘들아? 칠. 자, 근데 문제에서는 배달된 케이크의 부피는 잘못된 거지, 그치? 배달된 케이크의 부피. 그럼 얘 부피는 먼저 이렇게 쓸까? A 플러스 사, A 플러스 육 곱하기 얼마? 칠. 이게 배달된 케이크의 부피는 주문한 케이크, 주문한 케이크 A에 뭐가 돼야 돼? 제곱 곱하기 칠. 맞아요? 보다 부피가 더 크다. 그러니까 뭐 해주면 돼? 빼기. 그럼 그냥 얘 전개하는 거야, 얘들아. 칠에 A제곱 플러스 십 에이. 이제 얘네들도 전개하기 빨리 해줘야 돼. A, A, A제곱 사와 육을 더한 십 에이, 사, 육이 이십사 마이너스 칠 에이의 제곱. 칠 에이 제곱은 없어지고 칠십 에이 더하기 이십사 곱하기 칠이니까 얼마야? 백육십팔? 그럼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답이야. 이해갑니까?